안녕하세요. 이곳은 종로 사거리입니다. 저희들은 우리 국민 불법 체포 구금 사과 않는 트럼프 방한 반대 약탈적 투자 강요를 규탄하는 자주독립 대학생 시국농성단입니다. 학생 두 분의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네, 지나가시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미대사관 옆에서 농성을 진행하고 있는 자주독립대학생 시국농성단입니다. 앞에 이제 구호로 나와 있는 것처럼 저희는 트럼프의 날강도적인 3,500억 달러 투자 강요를 규탄하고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면서 지금 15일째 농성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맞은편에서도 많은 진보단체에서 트럼프의 이런 날강도적인 행위를 규탄하면서 농성을 하고 계시는데요. 같은 마음입니다. 지금 트럼프가 미국이 우리나라에게 3,500억 달러 투자 강요를 현금으로 선불로 요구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2천억 달러를 8년 동안 나눠서 내는 그런 방안을 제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한 해 우리는 250억 달러를 내야 하는 건데요. 이는 우리나라 외환총액, 한 해 쓸 수 있는 외환총액 200억을 훨씬 넘는 돈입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IMF고 이대로 가다가는 경제 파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학생들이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이 IMF와 경제 위기를 막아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와서 연설을 하고 있고 또 매일같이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IMF를 어머니 아버지로부터 들어만 왔습니다. 책으로만 보았습니다. 그때 너무 많은 가정이 파탄이 나고 가장들이 목숨을 잃었다라는 그런 비극적인 소식을 많이 접했습니다. 그런 IMF를 다시는 겪을 수 없습니다. 우리 인생에 이 대한민국에 두 번의 외환위기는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또 이렇게 관련한 서명을 받고 있으니까요. 3,500억 달러 투자 강요를 반대하시고 규탄하시는 우리 시민분들이라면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의 행동하는 양심이 행동 하나하나가 반드시 세상을 바꿔낼 거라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트럼프의 날강도적인 3,500억 달러 투자 강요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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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규탄한다! 규탄한다! 네!
네, 지나가는 시민 여러분, 저희는 자주독립대학생 시국농성단입니다. 미국이 우리에게 3,500억 달러는 현금으로 내놓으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모자라 250억 달러씩 8년 동안 총 2천억 달러를 직접 투자하는 방안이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이 1년 동안 쓸 수 있는 외환 총액인 200달러를 훨씬 뛰어넘는 금액으로 아주 말도 안 되는 주장입니다. 이러한 미국의 행동은 우리나라에게서 동맹이라는 핑계를 내세워 돈을 뜯어내기 위한 것으로밖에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우리가 우리 손으로 지켜야 합니다. 이대로 가다간 제2의 IMF입니다. 제2의 IMF를 막기 위해선 시민 여러분의 행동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단기적인 문제를 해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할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주권을 지킵시다. 범국민 서명을 진행하고 있으니 시민분들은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트럼프의 날강도적인 3,500억 달러 투자 강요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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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네, 오늘 이른 아침에도 많은 국민분들이 벌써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이동하고 계시는데요. 저희는 트럼프의 날강도적인 3,500억 달러 투자 강요를 규탄한다 라는 목소리를 내면서 15일째 농성을 하고 있는 대학생 시국 농성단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하나 외치고 있는 것은 우리 국민 불법 체포 구금 사과하는 트럼프 방한 반대한다라는 목소리도 내고 있습니다. 지난 9월 4일 조지아주에서 우리 국민 300여 명이 불법 체포되고 구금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쇠사슬에 묶이고 케이블타이로 포박이 되어서 구금이 되는 모습을 보고 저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우리나라 300여 명만을 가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존엄과 우리 국민의 존엄을 짓밟은 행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트럼프와 미국은 여전히 사과 한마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트럼프가 다음 주 29일에 한국에 온다고 합니다. 트럼프가 한국에 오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더 많은 돈을 뜯어내기 위해서 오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지금 트럼프가 3,500억 달러 이어서 2천억 달러를 8년 동안 나눠서 내는 미국의 그런 방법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그것을 어떻게든 이 한국에서 그만큼의 돈을 뜯어내려는 협박을 하기 위해서는 한국에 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들 불법 체포와 구금한 거 사과하지 않으면서 여전히 약탈적, 관세 압박, 그리고 이런 전쟁, 투자 강요를 하고 있는 미국, 그리고 트럼프의 방안을 우리 대학생들은 그리고 국민들은 강력하게 반대합니다. 그 돈이 어떤 돈입니까? 우리 국민을 위해 쓰여야 하는 돈이고 우리 국민들의 피 같은 돈입니다. 지금도 오늘 아침 일찍부터 많은 국민분들이 일을 하기 위해서 계속 움직이고 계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해서 번 돈을 미국이 하루아침에 강탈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미래를 위해 쓰여야 하고 우리나라 국민을 위해 써야 할 돈이고 우리의 미래입니다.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저희가 미국에게 3,500억 달러는 물론이고 3,000원도 절대 줄 수 없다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서 연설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15일째 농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행동하는 양심이 그리고 우리들의 행동이 반드시 세상을 바꿔낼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미국에게 절대 3,500억 달러 한 푼도 내어주지 않을 것이고 트럼프 방한도 기필코 막아내겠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저희 대학생들이 서명을 받고 있으니까요. 지나가시면서 혹은 라이브를 시청하시는 우리 국민분들께서도 서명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제로서 서명이 1,000명을 돌파했는데요. 저희가 더 많은 국민분들의 서명을 받아서 미대사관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트럼프의 날강도적인 3,500억 달러 투자 강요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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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안녕하세요. 저희 서명 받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QR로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게 바로 또 우리 국민들의 민심이라고 생각합니다. 3,500억 달러 절대 내어줄 수 없다. 이거 부당하다라는 것을 우리 80% 넘는 국민분들의 의견을 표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국민분들의 뜻을 받아안아서 저희가 계속해서 투쟁과 실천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 또 대학생의 기세 있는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나가는 시민 여러분, 저희는 자주독립 대학생 시국 농성단입니다. 미국이 우리나라에게 3,500억 달러를 현금으로 내놓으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모자라 250억 달러씩 8년 동안 총 2천억 달러를 직접 투자하는 방안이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이 1년 동안 쓸 수 있는 외환 총액인 200달러를 훨씬 뛰어넘는 금액으로 아주 말도 안 되는 주장입니다. 이러한 미국의 행동은 우리나라에게서 동맹이라는 핑계를 내세워 돈을 뜯어내기 위한 것으로밖에 설명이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우리가 우리 손으로 지켜야 합니다. 이대로 가다간 제2의 IMF입니다. 제2의 IMF를 막기 위해선 시민 여러분의 행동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단기적인 문제를 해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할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주권을 지킵시다. 범국민 서명을 진행하고 있으니 시민분들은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트럼프의 날강도적인 3,500억 달러 투자 강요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투자해.
네, 그래서 오늘 1시에 관련한 집회가 미대사관 옆에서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옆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후 4시에는 저희가 또 촛불 대행진이 서초역 1번 출구에서 열리니까요. 분노하신 우리 국민분들 함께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대학생들 오늘도 힘차게 농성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